참사 사 년 만에 복원된 세월호의 선원수첩 등 자료를 엠비씨가 입수했습니다. 백여 점에 가까운 이 자료들 중 선원들이 작성한 다이어리에는 국정원과 해경이 곳곳에 등장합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세월호가 인양된 지 두 달 후인 지난해 오월 세월호 사 층에서 발견된 청해진 해운 다이어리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사고가 난 이천십사 년 사월까지 선원 한 명이 작성한 기록들이 남아있습니다. 사고 다섯 달 전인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일 회의 내용입니다. 오락기계 수리와 안전장비 착용, 크리스마스 트리 준비 등 내부 운영회의인데 참석 인원에 해경이 세 명 포함돼 있습니다. 과일과 맥주 등을 준비하고 조리장에도 통보가 됐다고 써 있습니다.
청해진 해운에서 해경한테 접대할 이유는 전혀 없잖아요. 이렇게 대접하고 나서는 그게 항상 뒷 봐주는 배경이 됐었잖아요.
다른 날과 마찬가지로 인천에서 제주로 출항했던 이천십사 년 이월 육일에도 국정원과 해경에 대한 접대 기록이 확인됩니다. 이렇다 보니 세월호에는 해경과 해운조합 등을 접대할 물품들이 항상 구비돼 있었습니다. 국정원은 그동안 세월호뿐 아니라 다른 선박도 보안 점검을 한다는 답변 외에 공식적 입장을 밝힌 바 없고, 해경 역시 구조 부실에만 초점이 맞춰지면서 유착관계에 대한 조사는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일단 정부 대응의 적절성이라는 걸 큰 테두리를 해가지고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는 거죠. 그건 궁금증은 잘 알고 있으니까 풀어드려야죠.
선원 수첩 속에 나타난 세월호와 국정원, 해경과의 연관성은 선체조사위원회에서 자료를 넘겨받는 대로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의 조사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